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이번엔 로지텍 웨이브키 인체공학 키보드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우선 박스를 열어보면 안에 로지볼트 수신기가 들어있으니까 박스 그냥 버리지 마시고 꼭 챙겨주시고요. 아래쪽에는 제품을 연결하는 방법이 적혀 있네요. 제품을 두르고 있는 천을 걷어내게 되면 로지텍 웨이브키 키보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모델이 있고요. 키보드 하판을 살펴보시면 배터리로 구동되는 방식임을 알 수가 있죠. Triple A 배터리 2개로 최대 36개월 동안 작동을 한다고 하니까 배터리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안쪽에 USB 리시버를 보관해둘 공간도 있습니다. 키보드 다리는 1단으로 되어 있고요. 러버 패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 밀리진 않습니다. 사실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 조금 특이한 배열이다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풀 배열도 아니고 그렇다고 tenkeyless 키보드도 아닌, 그렇기 때문에 홈, 엔드 키와 같이 업무를 하실 때 자주 사용했던 키들의 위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 사이즈 또한 모든 키가 동일한 일반 키보드와는 다르게 가장 상단과 하단열의 키캡 사이즈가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방향키도 조금 특이하게 생겼는데 방향키 up 키를 누르려다가 우측 shift 키를 누르게 되는 경우가 꽤 있어서 적응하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가로 길이를 줄이기 위해서 방향키를 압축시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palm rest. Palm rest는 일체형으로 언뜻 보면 천 재질이라 오염에 취약해 보이는데요. 사실 이게 천 재질이 아니라 위에 얇은 막 같은 것이 있어서 오염이나 내구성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Palm rest라는 게 사실 높이가 조금만 애매해도 이질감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한데 이 웨이브키에 장착된 이 palm rest는 정말 적응할 필요가 1도 없이 첫 사용할 때부터 정말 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일반 기계식 키보드를 타이핑할 때보다 손목이 훨씬 편해 보이죠. 괜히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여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로지텍 웨이브키는 인체공학적 키보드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로지텍 에르고 K860을 계승한 제품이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유튜버 하리아빠님의 영상을 잠깐 인용하자면 이러한 어고 배열은 키보드를 타이핑할 때 어깨가 움츠러드는 것을 방지해 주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F키와 J키가 멀수록 어깨가 벌어져서 올바른 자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사실 로지텍 웨이브키는 일반적인 배열의 키보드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키보드인데 간격이 이 정도는 벌어져야 어깨가 벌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실제로 타이핑을 하는 모습을 비교해 보아도 어깨가 크게 벌어지는 것 같진 않죠. 근데 이 키보드 사용하기 쉬워 보이나요? 저도 제대로 적응을 못해서 그냥 장식용으로만 두고 있는데요. 어깨가 벌어지는 것은 둘째 치고 배열로 인해서 일의 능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사실 로지텍 웨이브키는 어고 배열을 강조한다기보다는 이 웨이브 형태에 주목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키보드를 사이드에서 보게 되면 키들이 이렇게 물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palm rest와 더해져서 타이핑할 때 정말 편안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깨가 벌어지는 것은 다른 어고 배열 키보드들이 더욱 특화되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배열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실사용했을 때에는 어깨가 벌어지는 효과는 조금 부족할지라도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편안한 사용감, 그리고 일반적인 배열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인체공학적 설계로 이점을 챙겨갈 수 있는 이 로지텍 웨이브키의 배열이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로지텍 웨이브키는 plunger membrane 타입의 키보드입니다. 흔히 생각하는 사무용 키보드와 비슷한 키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타건음 한번 들어보실까요? 타건감 자체는 일반 membrane 키보드와 크게 다를 게 없지만 키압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거기에 palm rest와 키의 곡률까지 더해지니까 거짓말 조금 보태면 손의 피로도가 전혀 쌓이지 않는 느낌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당연히 키감에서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솔직히 이런 곡률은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걸 기계식 스위치로 장착해서 만든다? 이건 거의 불가능 혹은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를 것 같습니다. LED가 없는 것도 좀 아쉬워하실 수도 있겠지만 로지텍 웨이브키는 배터리 2개 사용만으로 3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굳이 여기에 LED를 탑재해서 이 엄청난 러닝타임을 깎아먹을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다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환경상 유선을 사용해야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로지텍 웨이브키는 무선 및 블루투스 연결만 지원한다는 점이 조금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웨이브키와 함께 사용하면 케미가 좋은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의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배너를 클릭해 주시고요. 추가로 로지 옵션 플러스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면 키를 원하는 대로 매핑할 수도 있고 이지 스위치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설치하는 게 좋겠죠. 자, 이것으로 로지텍 웨이브키 사용기를 마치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댓글에 제품에 만족스러웠던 점이나 추후 제품에 개선되었으면 좋겠는 점을 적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자세한 건 댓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